화장실과 욕실 사용 때문에 폐암이 생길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실제 그 예가 있다고 합니다. 아직 낮에는 뜨겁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지면서 가을 환절기가 성큼 다가왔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곧 추운 겨울이 찾아옵니다. 환절기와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폐를 비롯하여 호흡기 건강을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년층이라면 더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큰 병에 걸려 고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효초TV에서 준비했습니다. 세면하고 목욕하기 위해 욕실을 사용하면서 폐암에 걸렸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장실을 사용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식 주거 공간에서는 두 공간이 같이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전부 알려드리려고 기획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강PD입니다. 수원에 사는 김순여 씨는 욕실에서 사용하는 목욕제나 세면제를 알뜰하게도 대부분 리필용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폐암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저는 지난해 건강검진에서 폐암 진단받았습니다. 평소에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기름에 튀기고 굽는 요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샤워젤이나 샴푸는 리필용을 쓰는데요. 치실은 아깝다고 하나를 가지고 며칠을 사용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폐암에 걸린 것이 주방의 조리흄이나 욕실의 녹농균이 원인인 것 같다고 합니다.
환절기가 시작되었지만 아직은 한낮의 더위가 여름 같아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샴푸나 샤워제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리필용 제품들을 활용하는 것이 폐암에 걸릴 수 있으며 폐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 방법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절약한다면서 다 쓴 샴푸통에 물을 섞어 재사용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전부 사용할 수 없으니 며칠을 두고 머리를 감을 때마다 박박 문지르면서 머리를 감습니다. 목욕제는 어떤가요? 역시 다 쓴 통에 물을 넣어 열심히 흔들어서 이것 또한 한 번에 쓸 수가 없어 오랫동안 욕실에 두고 목욕제로 쓰는데요. 노년에는 몸에서 냄새가 많이 나니까 깨끗이 씻어야 한다며 피부를 박박 문지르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뿌듯해합니다. 깨끗이 씻었으니 몸에 균이 없고 냄새나지 않을 거야. 환경을 생각해서도 그렇고 돈 절약 면에서도 잘했다고 자신을 칭찬합니다.
하지만 물이 섞인 채로 오랫동안 욕실에 보관하며 머리를 감는 샴푸나 목욕할 때 쓰는 목욕제는 썩어서 부패되어 폐에 좋지 않은 병원균이 생기는데요. 호흡기 계통에 염증과 암이 생길 수 있으며 폐에 염증이 생기고 폐암이 유발할 수 있는 우리 집 욕실과 화장실에 있는 무서운 독성물질입니다. 오래 두고 사용하는 리필용 통에는 호흡기 질환과 폐 질환을 발생시키는 녹농균이라는 세균을 번식하게 하는 환경이 잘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에 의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 쓴 샴푸나 목욕제 통에 리필용 제품을 채울 때는 통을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없이 잘 말려서 샴푸나 목욕제를 채워서 사용해야 병원균인 녹농균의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녹농균이 번식하는 곳은 욕실과 화장실 곳곳에 있습니다. 청소하지 않은 욕조 주변과 물때가 많아 곰팡이가 피는 세면대 실리콘에 많으며 자주 닦지 않는 변기에도 호흡기 암과 폐암을 유발하는 녹농균이 번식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깨끗하여 그냥 마셔도 된다는 수돗물에도 녹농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수돗물을 정수장에서 약품 처리하여 사람들이 그대로 먹을 수 있도록 소독의 과정을 거쳐 각 가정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오염된 폐수도관을 거치면서 오는 경우가 많아서 녹농균 등의 세균이 완전히 죽지 않고 욕실이나 화장실, 주방에 전달됩니다. 폐 건강을 망칠 수 있는 녹농균은 세균에 대항하는 면역력이 부족한 어린이나 노년기 어르신들에게는 호흡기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균입니다. 따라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자주 사용하는 샴푸나 샤워제를 리필용 제품으로 채워 넣을 때는 통을 꼭 세척하여 수돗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해야 바람직한 사용 방법입니다. 또한 수도꼭지나 샤워기 줄과 꼭지, 변기 등 욕실과 화장실은 자주 세척하고 소독하여 습기가 마르도록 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욕실이나 화장실에 폐암을 유발하는 것들이 많은데요. 목욕할 때 머리를 올려주는 젖은 머리띠와 매일 양치하면서 말리지 않은 칫솔, 항상 눅눅한 수건, 젖은 거품 타월, 습기가 많은 청소용 고무장갑에 녹농균이 많습니다. 그리고 종일 물이 묻어있는 양치컵, 이 사람 저 사람 만지면서 세균 덩어리인 변기 물 내리는 손잡이 또한 녹농균이 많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번 쓰고 버려야 하는 용품인데 며칠간 사용하는 치간 치실은 호흡기 암과 폐암을 일으키는 원인이며 녹농균의 번식 장소입니다. 욕실이나 화장실에서 세균 번식을 막으려면 일단 욕실이나 화장실 문을 열어놓아 습기가 마르도록 환기해야 녹농균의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체 청소하고 소독해야 합니다.
옛말에 동병하치란 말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폐에 생긴 병을 따뜻한 여름에 치료한다는 말인데요. 다가올 겨울에 폐가 고생하지 않도록 기온이 높은 계절에 건강을 잘 챙겨야 합니다. 호흡기와 폐 건강에 좋은 음식 5가지 알아봅니다. 첫 번째는 마늘인데요. 마늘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폐에 좋은 기운을 돋워주며 암을 억제하며 폐암 예방 효과가 뛰어나서 폐에 좋은 음식입니다. 두 번째는 무입니다. 무 효능은 흡연으로 인해 발생하는 유독물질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하여 호흡기 계통암을 예방하고 폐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복숭아인데요. 복숭아는 체내에 쌓이고 있는 니코틴을 분해하고 손상된 호흡기를 건강하게 만들고 폐 조직을 회복시켜 폐암에 좋은 음식입니다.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도 복숭아와 마찬가지로 체내에 축적되는 니코틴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효능이 뛰어난데요. 폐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어 폐와 폐암 예방에 좋은 음식입니다. 다섯 번째는 생강인데요. 생강은 니코틴 해독 효과와 기관지에 쌓여있는 가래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뛰어나며 폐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 폐암과 폐에 좋은 음식입니다. 이 밖에도 브로콜리, 토마토, 은행, 도라지, 고추, 당근 등이 폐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오늘은 욕실과 화장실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물질과 폐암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노년기 폐 건강을 위해 꼭 기억하셨다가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